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방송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는 가람법사입니다. 자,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아래 빨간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문자나 카톡으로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672번째 시간으로 배우 현빈 손예진 아시죠? 이쪽이 현빈 사주고 이쪽이 손예진 사주입니다. 자, 이 두 사람은 지난달 31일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죠. 그래서 장동건 등 아주 특별하고 유명한 분들만 초청해 가지고 결혼식을 올렸다 합니다. 결혼식 후에 SNS에서는 답례품이 80만원 내지 100만원짜리였다 하니 그야말로 초호화 결혼식을 올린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분의 사주궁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남편인 현빈이죠. 자, 임술생 개띠입니다. 그리고 기유월에, 이 6월은 가을이 한창인 계절의 신금 보석사주입니다. 자, 갑옷이라는 거는 본인이 예전 방송에서 옷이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하니까 사주가 이렇게 막힘없이 한 바퀴 돌죠. 대체로 이런 사주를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가을에 보석사주고 신의 일주니까 뭐 연예인으로서는 뭐 아주 제격이다. 팔자대로 산다. 영리하고 똑똑하고 신금은 보석이니까 인물이 잘생겼죠. 그래서 사주의 격은 월지에서 찾기가 어려우니까 시상 정재격이고 신강사주의 화목이 용희신 운으로 흐릅니다. 자, 그리고 배우자를 찾아보면은 여기에 정재 부인이죠.
그리고 요 해중무갑임이 요 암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갑오시가 맞다 하면은 이게 이 뿌리가 되고 수생목 해주니까 또 이거 신금의 오화는 천일기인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준 천복을 타고난 기인 이후에 내 마누라가 탔고 또 도화살이죠. 오화가 도하니까 천하의 미색을 마누라로 맞이한다. 그러니까 손예진 아주 미인이죠. 그 팔자대로 만나서 인연을 맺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손예진은 신유생이니까 한 살 연상이죠. 신유생이 추운 겨울에 섣달에 큰 나무, 소나무 같은 나무입니다. 근데 이거 시간을 빼고 보면은 사주가 관이 너무 많고 갑목이 먹을 물도 없고 해서 제가 임의로 을해시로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재가 천을귀인이죠. 갑목의 천을귀인 정재. 정재는 돈이죠. 돈. 돈 정재격이고 겨울에 나무가 얼면은 봄에 잎을 피우기가 어렵죠. 그래서 오화, 화가 화목이 용희신이다. 그래서 제가 을해시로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사주의 특징은 이렇게 금이 강하죠. 금은 관살입니다. 관살은 남자에 해당이 되지만은 나를 공격하는 그 적군과 마찬가지죠. 이렇게 옥조이니까. 그래서 어려서부터 신유, 신축, 관살이 많으니까 아주 반듯하게 잘 자랐고 영화를 하면서 많은 남성들을 상대를 하는 것입니다. 이 배우자로 보기가 좀 어렵죠. 너무 일찍 왔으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연기자로 인기를 얻는다. 그리고 돈복도 많지만 오화는 홍염살입니다. 여러분 홍염살 아시죠? 매력 있는 살, 도화살, 뭐 이런 거, 바람 피는 살. 사주에 이런 게 있는 분들이 연예계로 나가도 출세하는 겁니다. 인기를 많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시로 보면은 겁재가 하나 있고 수생목 해줘 가지고 갑목이 그래도 힘을 잘 버티고 있다.
자, 그리고 남자운을 찾아보면은 이게 다 남자죠. 남자인데 결국 일찍이 결혼하면은 너무 남자가 많으니까 해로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40을 넘어서 결혼하는데 지금 대운이 을사입니다. 을사. 사중에 요 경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경금, 편관이 암장되어 있어서 4, 5 이렇게 안방으로 추운 겨울 나무가 따뜻한 불기운을 이렇게 합으로 불러들이는데 그 속에 요 경금 남자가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금년에 임인년이죠. 임인년. 그리고 또 이 남편 사주로 보면은 개띠니까 82년생이니까 41죠. 대운이 여기 있습니다. 대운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는 그 재성이 없죠. 재성이 없는데 임인년입니다. 금년에 임인년. 임인은 이게 상관이죠. 남편 입장에서 보면은 상관이 생재합니다. 생재하는데 여기에 병화가 암장되어 있죠. 병화. 자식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식 명예. 요게 이렇게 합으로 불러드립니다. 자식이 아니고 금극목 정재니까 부인이죠. 부인. 요 병화는 자식이고 무병갑이니까 갑이 이 부인이고, 부인과 자식운을 이 안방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불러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인호 이렇게 합을 하죠. 요 부인 자리하고. 그래서 금년에 임인년에 결혼하게 됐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은, 자, 신금과 일간이 갑목이죠. 그 금극목합니다. 그런데 남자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 정재 부인과 갑목이 부인에 해당되죠. 부인. 부인에 해당이 되고, 요 해수의 요렇게 해수와 오화가 암합을 합니다. 암합. 여기 병기정이 있죠.
병기정 목생화 자식이죠. 자식. 자식과 여기에 보면 금생수, 이 임수와 이렇게 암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궁이 합으로 굉장히 좋죠. 굉장히. 반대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암합을 합니다. 또 여기도 합을 합니다. 또 여기도 금국으로 합을 하죠. 그리고 천간에도 보면은 토생금 해주고 금생수 해주고 이거는 같은 목이고 하니까 두 사람 사주에 형충파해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특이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가장 꺼리는 공방도 없습니다. 공방사를 굉장히 나쁘게 보죠. 비어서 망했다. 이 공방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최고의 궁합이다. 그래서 현빈 키 크고 아주 신의 일주로서 미남이죠. 그리고 갑오 겨울 소나무처럼 절개가 굳고 매력있죠. 홍염살, 도화살 이게 안방으로 서로 합을 하니까 이렇게 좋은 궁합이 연예인들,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기가 좀 힘들다. 그래서 이분들은 자식운을 보면은 여기에 오화가 하나 있고 술중 정화가 있죠. 그래서 아들 둘인데 이건 일칙이니까 적어도 한 명. 여기 보면 목생아 한 명이죠. 자식에. 그래서 자식 하나 놓고 행복하게 잘 사주다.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도 나이가 들어서도 좋은 짝을 만날 수 있으니까 아직 결혼 못한 분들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러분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